원내의 입장,
보시라고 지금 있는데 많은 사람이 지금 신청을 하고 있는데 지금 곧 지금 1,000명이 더 와야 돼. 안 서, 그럼 안 서. 앉고 싶어하는 사람 앉으세요. 앉고 싶어하는 사람 앉으세요. 안 앉아.
공모를 내라 이거지. 아니 공모는 아니에요. 이게 땡기라고.
합쳐서 100만 원. 100만 원. 90만 원. 여기 파평방송. 한반도 방송, 파평방송, 큰
세대가 합쳐지는 지금 여기 자리가 없어가지고 우리는 앉아서 하고 있어요. 이제 자리를 확보하지 못해서 지금 의자에 앉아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의자에 앉아 있는 그러니까 저희가 바닥 불편한 마음속으로 여러분께 전달하는 방을 통해서
근데 시간이 4분 지났는데도 홍사위가
그때가 언제입니까?
오늘 유튜브들 엄청 많이 왔네. 한 30.
자, 당 지도부 및 최고위원들도 전부 다 앞에 오셔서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크게 되나? 크게 되나? 그 뭐 150기가가 뭐야?
빨리 유아
목사님 오신대. 멸공이 왔네. 오늘 뭐 쟁쟁한 사람들 다 왔네. 아니, 저 양반도 자유통일당 입당.
자, 시간이 다 됐습니다. 먼저 연일 자유통일당의 많은 인재들이 지금 입당을 하고 있는데 매일매일 이렇게 찾으신 우리 언론사 기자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여러분, 또 관심을 갖고 이것을 찾으신 내빈 여러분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아침부터 비가 내림에도 불구하시고 또 자유통일당에 입당하시는 우리 인사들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진실된 보도를 해주심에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 사회를 맡은 손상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다양한 인재들 중에 70년대 대한민국 국민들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던 역사적인 복싱계의 전설, 우리 홍수환 전 세계 챔피언의 입당식이 있는 날입니다. 제가 먼저 우리 언론사 기자분들, 유튜브분들에게 다른 건 몰라도 이분에 대해서만은 진실된 보도를 해주시면 너무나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순서에 따라서 먼저 오늘 자유통일당의 공식 입당을 하게 된 홍수환 전 세계 챔피언의 입당 연설부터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뭐 날개만 달아주시면 날겠습니다. 그리고 실천하는 홍수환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홍수환이가 되겠습니다.
앉으세요.
대한국민 만세를 죽기 전까지 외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좀 길게 하셔도 되는데 역시 챔피언들은 훅 한 방이면 끝납니다. 제가 알기로는 대한민국 스포츠 선수들 중에 가장 애국자시고 또 기독교 신자시고 철저한 신앙심 때문에 나쁜 짓을 보면 절대 용서를 못합니다. 제가 하나 배운 거는 어퍼컷보다는 훅을 때려야 그놈이 자빠진다는 거. 이제 홍수환 우리 전 세계 챔피언이 자유통일당에 입당을 했기 때문에 세상에 이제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 이런 세력들을 반드시 훅으로 한방 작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입당하는 우리 홍수환 전 세계 챔피언의 입당을 환영하기 위해서 자유통일당 대표이신 장경동 대표님의 환영사를 큰 박수로 청해드리겠습니다.
반갑고 감사합니다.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하냐. 노아 한 분 안 계셨으면요, 우리 없습니다. 우리 다 끝났어요. 그 한 분이 순종하고 방주 지어서 우리 있게 된 겁니다. 요나 한 명 없었으면요, 니느웨 끝났습니다. 그 증거가 소돔과 고모라였어요.
소돔과 고모라에 그 한 명이 없어서 결국 망해버렸습니다. 자, 역사를 뛰어넘어 오십시다. 지금 대한민국에 그 한 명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우리 자유통일당입니다. 일반적으로도 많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 동성애를 적극 지지하는 분이 국회에 이번에 입성할 것 같습니다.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군가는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바로 우리 자유통일당이 막지 어느 당이 그걸 막겠습니까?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많이 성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셔서 정말 이 당이 노아 같은 사람, 요나 같은 사람, 그 중에 한 분이 네 번 자빠져도 또 일어나서 어떻게든 이겨내는 그 정신, 그 체력 가지고 있는 우리 홍수환 우리 전 세계 챔피언님 오신 거 정말 환영하고요. 나라, 예, 반드시 꼭 세워놓으시고, 아마 제가 볼 때 <laughs> 느낌이 와요. 누가 함부로 까불겠는가. 예, 꼭 지켜주시고 이겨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적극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우리 자유통일당의 누구보다 많이 희생을 하신 우리 자유통일당 대표 고문이신 전광훈 고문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존경하는 <clears throat> 5,300만 국민 여러분, <clears throat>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정치인들이 장난치는 것 때문에 대한민국이 극도로 위기에 와 있습니다. 저는 과연 이번 총선이 끝난 뒤에 대한민국이 존재할까? 왜 이렇게 생각하냐 하면은 <clears throat> 더불어민주당이 공천하는 걸 한번 보십시오. 이석기 정당도 부족해서 그 이상의 거의 간첩 수준들을 다 공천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조금 전에 <clears throat> 장경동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는요, 한국 교회하고는 같이 갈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다 그쪽으로 공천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것을 막아야 돼야 될 이 자유우파 주력 정당인 국민의힘 정당은 어떻게 하고 있느냐. 전혀 대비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은 4월 10일 총선 이후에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1차 위기가 한번 지나갔어요. 언제입니까? 5년 전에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딱 되었을 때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 연방제로 넘기려고, 이거는 북한의 지시예요, 지시. 그래서 우리가 1850만 명이 광화문에 뛰어나와서 이거는 안 돼 하고 4년 동안 우리가 운동을 해서 겨우 대한민국 생명을 5년을 연기시켜 놨는데 이미 벌써 윤석열 대통령이 2년 지났습니다. 그럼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말을 하는가? 무슨 정책을 가지고 있는가? 이것을 더불어민주당은 당연히 모르지만은 우파 지금 110석 되는 국민의힘 정당 국회의원들이 아느냐? 한 명도 모르고 있어요. 한 명도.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말을 하는지를 뜻 자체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라는 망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자유통일당이 이번에는 반드시 20석 이상이 들어가야 저 종북정당, 그 다음에 주사파 정당, 저 사람들을 완전히 척결은 안 할지라도 가르치기라도 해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헌법을 위반하면서 정치를 하냐는 거죠. 그리고 국민의힘 정당 저 사람들이요, 설령 170석을 한다고 칩시다. 아무 희망이 없습니다. 전혀 싸울 준비도 안 돼 있고 싸울 철학도 없고, 그리고 <clears throat> 대한민국 국가관도 모르고. 나는 국민의힘 정당 지금 110석 되는 거에게 묻고 싶어요. 당신들이 헌법을 알고 있는가? 헌법. 100% 모르고 있습니다. 나만큼도 몰라요. 헌법에 대하여. 모르니까 <clears throat> 싸울 힘도 안 생긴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이 <clears throat> 대안정당을 우리가 마련했고, 이제 속속 어제는 이화여대 로스쿨 대학 원장님이 입당하셨고 오늘은 스포츠계 스타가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스타인 홍수환, 저는 장로님이라고 부릅니다. 장로님 입당하셨으므로 아마 <clears throat> 카라스키아를 딱 다운시킬 때처럼 이 주먹을 가서 국회 가서 휘두르면 299명이 다 쓰러져 버립니다.
한 방에. 의사는
근데 <clears throat> 이 홍수환 <clears throat> 이 장로님은 이 주먹만 센 줄 알았더니 입반지가 얼마나 센지, 이 입반지 한 방만 딱 맞으면요 완전히 이건 케어야, 케어. 정말로 이 희망이 있는 정당은 우리 자유통일당밖에 없다는 것을 확신하고 반드시 이번 총선에서 기적을 일으켜서 모든 후보들이 다 당선돼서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꼭 바로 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이 젊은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70년대 엄마나 참편 먹어서 이걸 아마 두드려보면 홍수환 선수의 아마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다 나올 겁니다. 우리가 힘들게 살아가던 그 시절에 사전노기의 정신을 불러일으켜서 대한민국이 오늘날 이렇게 오기까지 성공 디딤돌이 됐다고 확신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제일 사랑했던 스포츠 선수 홍수환. 그래서 오늘 장경동 대표님과 정강훈 고문님께서 우리 홍수환 전 세계 챔피언의 입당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정당복 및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당복을 입을 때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고요. 또 꽃다발을 드릴 때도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장경동 대표님께서 특별히 입당 원서를 전달해 드리고 하겠습니다. 자유통일당 입당 원서 홍수환, 위 사람을 자유통일당 당원으로 입당했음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렇게 잠시만 서 계시고요. 자, 멋있게 한번 웃어주세요. 자, 이제 예, 앞에 좀 앉아주세요. 뒤에 찍는 사람들 잘 안 보인다니까.
자, 이제 우리 당 지도부 및 최고위원들 전부 단상에 올라서 함께 사진을 찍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전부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은 화이팅만 하시면 됩니다. 자유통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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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찍었습니까? 한 번 더 할까요? 자유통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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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혼자만 다 찍으려면 안 돼요. 서로 배려하고 또 자유통일당 정신에 맞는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는 정신으로 사진을 찍어주면 고맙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겠습니다. 자유통일당! 화이팅! 그대로 계십시오.
<laughs> 그래. 굳어져.
자, 들어가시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바쁜데 불구하시고 참석해 주신 우리 언론사 기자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여러분, 자유통일당이 어디를 목표로 하고 가고 있는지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 또 이 시간 이후에 한 명 한 명 입당식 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을 함께 구한다는 이런 생각으로 한 줄 한 줄의 기사를 한 소리 한 소리의 방송을 전해주시면 너무나 고맙겠습니다. 예. 아, 이거 하지 마라 그랬는데 목사님이 오늘 진솔하시거든요. 자, 내일 오후 3시에 우리 청년들도 입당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다음 날쯤 되면 대한민국이 발칵 뒤집어지는 인사가 한 분이 입당식을 하게 됩니다.
와,
근데 요거는 아직 미정이에요. 저하고 얘기를 좀 해서 끝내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방금 우리 정하운 우리 고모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여러분이 아시는 지금 대한민국 정치 지형을 보면 나라가 망할 때마다 벌어졌던 정치의 혼란 시대가 지금 가장 위험한 순간에 도달했습니다.
연속.
저도 오랜 시간 정치부 기자를 해봤습니다마는 이런 시대가 왔다 이러면 이건 정당이 아니라 기자들이 나서서 막아야 될 시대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뭐 짧지만 팩트 있는 우리 메시지를 전달한 우리 홍수환 전 세계 챔피언, 그 장경동 대표님, 정광훈 고문님, 그리고 오늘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께 하나님의 영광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자유통일당 홍수환 전 세계 챔피언 입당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반응이 기가 막히게 나오네. 반응이 기가 막히게. 깨끗하네.
자, 오늘 오신 유튜버들께 제가 사단법인 유튜브 연합회 공동대표로서 제가 광고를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자유통일당과 사단법인 유튜브 연합회가 4.10 총선에 개표 참여를 하고 싶어하는 유튜브를 지금 모집하고 있습니다. 직접 개표 현장에 참여해서 같이 하고 싶은 유튜브께서는 저기 우리 지대홍 우리 사단법인 유튜브 연합회 공동대표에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어퍼컷! <laughs>
예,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기자회견. 예.
자, 그리고 지역구 출마자들은 장경동 대표님하고 기념촬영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